우리에게 돈은 무엇입니까? 지금 대한민국뿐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바로 돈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시겠죠. 그러나 부자 나라에 살건 가난한 나라에 살건 모든 이들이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돈을 벌기 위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 각 서점가의 베스트셀러의 상위 리스트는 돈에 대한 내용의 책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가격은 천정부지로 뛰어올랐고 주식 열풍은 사상 최고입니다. 모두가 돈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돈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까요? 돈은 성과 함께 지극히 속물적이며 심지어 더러운 것인가요? 돈은 반드시 멀리 해야 하는 대상인가요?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어떤 의미인가요? 성경에는 돈에 대해 부정적 견해로 볼 수 있는 구절이 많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정말 돈을 초월해 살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돈을 회피하며 살 수는 없습니다. 돈이 없으면 이 사회가 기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종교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드워드 헤이즈는 네가 선 곳은 어디든지 거룩한 곳이니라는 책에서 교회에서 최초로 재정을 담당했던 사람이 하필이면 가룟 유다였다는 엉뚱한 사실이 돈 경멸 풍조를 한층 부추겼다면서 성경에 돈이 더러운 것으로 표현되어 있다고는 하지만 헌금을 더러운 것이라며 받기를 거부하는 교회가 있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는가 라고 묻습니다. 소설가 알베르 까뮈가 사람들에게 돈 없이도 행복할 수 있다는 생각을 심어주는 것은 일종의 영적 속물 행위다라고 말한 것과 같이 돈에 초연한 삶을 살기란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돈을 어떻게 바라보며 대처해야 할까요? 교회에 드리는 헌금을 제외하고는 돈을 영성의 영역 바깥에 있는 것으로 여기고 경멸하던 것이 과거 크리스찬들의 태도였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돈 없이는 살 수 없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돈은 우리 생활의 중심 부분임에 분명합니다. 에드워드 헤이즈는 그렇기에 돈의 영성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우리 생활 중심의 한 부분인 돈은 무엇보다 우리 자신에 대한 상징으로 마땅히 영성의 한 부분을 차지할 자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분명 자신이 한 일의 결과로 돈을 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돈은 우리 자신을 표현하는 상징이다. 우리가 더럽지 않은데 왜 우리의 상징인 돈을 더러운 것으로 취급해야 하는가? 성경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라고 가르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도 말씀하시지 않으셨는가? 그렇다면 논리상 이런 말이 가능할 것이다. 내 돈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돈은 곧 내 자신의 거룩한 상징이기 때문이다. 내 돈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헤이즈의 말이 불편하게 들릴 수 있지만 그의 말의 뜻은 영성훈련을 통해 우리의 믿음의 근육을 키우는 것처럼 돈의 영성을 통해 돈을 잘 관리하라는 것일 겁니다. 돈, money라는 단어는 로마의 돈의 여신 이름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그 여신 신전의 이름은 주노 모네타였습니다. 이 신전에서 로마의 돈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주노는 주피터의 아내로 돈의 여신과 함께 동시에 경고의 수호신도 겸하고 있었습니다. 경고를 뜻하는 라틴어 단어 monere가 여기서 생겨났습니다. 돈이라는 말과 경고라는 말이 같은 어근에서 생겨난 것입니다. 돈의 여신이 곧 경고를 발하는 자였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많은 시사점을 줍니다. 바로 돈을 주인이나 숭배의 대상으로 삼으면 안 된다는 경고입니다. 예수님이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고 말씀하신 의미도 돈을 주인으로 삼으면 안 된다는 경고의 말씀일 것입니다. 상징에 지나지 않는 돈을 주인으로 삼지 말고 자신과 하나님 나라의 성례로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고 실천해 나가는 것이 돈의 영성의 본질이 아닐까 싶습니다. 돈을 충직한 종처럼 잘 사용할 때 그 돈은 단순 액면가 이상의 놀라운 가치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헤이즈는 돈의 영성과 관련해 먼저 돈을 사랑하고 돈에 대해 자부심을 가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돈을 사랑하라는 말은 돈을 탐닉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고의 땀을 흘려 번 돈에 대한 충분한 자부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사실 돈을 번 것에 대해 자부심을 갖는 것은 아주 바람직한 일입니다. 일을 훌륭하게 해낸 것에 대한 하나의 상징이 바로 그 돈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월급은 곧 그동안 수고했다고, 잘했다고 내 등을 툭툭 쳐주는 것과도 같습니다. 이 돈이 곧 나입니다. 이것은 바로 내 땀이고 내 수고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점에서 돈은 곧 성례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내 땀이고 내 수고인 돈을 주인이 아니라 종으로 잘 부리며 잘 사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육 장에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고 경고하면서 이미 부유해진 이들에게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자신의 부, 즉 자신의 상징과도 같은 돈을 이웃에게 나누어 주는 너그러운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유를 자신을 위해 사용하지 말고 헐벗은 자와 압제당하는 자들의 고통과 아픔을 치유하는 데 사용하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돈의 영성의 핵심이며 현대 기독교가 취해야 할 성경적 모범일 것입니다. 지금 돈을 숭배하는 배금 사상이 판을 치고 있는 현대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도 돈의 영성을 보여주며 과감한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야말로 이 자본주의 사회의 영웅들 가운데 한 부류입니다. 부자건 평범한 사람이건 자신의 돈을 통해 영성을 보여주며 실천할 수 있으며 그런 사람들이 우리 시대의 영웅들입니다. 에드워드 헤이즈는 자신의 돈을 소외된 이웃과 선한 기관에 헌금으로 보낼 때마다 이것은 곧 내 몸입니다. 이 돈은 바로 나 자신이랍니다. 이 돈은 나의 사랑입니다. 라는 말과 함께 키스나 윙크를 담아 보낼 수 있을 것이라면서 우리는 돈과 일상을 기도와 예배로 승화시키는 태도를 길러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가진 돈을 사랑의 축복과 함께 마땅히 받아야 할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야말로 세상적 의미의 돈의 안녕을 고하는 길이며 돈의 영성에 첫 발을 내딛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돈의 영성으로 충만한 너그러운 부자들을 통해 이 사회가 한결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새로운 공동체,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이었습니다. 누구도 자신의 재산을 자신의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을까요? 그것은 성령의 오심을 통해 뉴 노멀의 시대, 새 질서의 시대의 도래를 실제로 체감했기 때문입니다. 그 새로운 시대에 대한 깨달음과 경험이 그들을 멈출 수 없는 소유욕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었습니다. 그럼으로써 모두가 충분했고 누구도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새로운 뉴 노멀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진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아니라 우리의 가치관과 삶의 양상이 모두 이전과는 달라지는 시대입니다. 이런 뉴 노멀의 시대에 돈의 영성으로 무장된 크리스천들을 통한 기적과 같은 우리 시대 초대교회 이야기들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